할렐루야. 우리 주위 돌아보시면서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하시겠습니다. 예수님 축복합니다. 예수님 축복합니다. 예수님 축복합니다. 예수님 축복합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을 중심으로 시험의 종류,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모양의 시험을 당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런 시험을 당할 때마다 각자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누구나 당황하고 어려워하는 것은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 어려워하는 시험에 대해서 성경은 여러 형태의 시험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시험의 종류를 알아보고 성경에서는 각각 그 시험을 어떻게 넘고 극복했는지를 통해 주님 주시는 은혜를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형제 여러분, 여러 가지 시험을 겪을 때 기쁘게 여기십시오. 여러분은 믿음의 시련을 통하여 인내심이 성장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을 참고 견디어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완전하고 성숙한 사람이 되십시오. 아멘. 본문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는 시험의 종류는 영어로는 트라이얼이라고 말할 수 있는 시련을 말합니다. 시련. 이 시련은 하나님의 허락 아래 사탄 마귀가 가져오는 시험을 말합니다. 이 시험의 목적은 시험을 당하는 자가 그 시험에 굴복하여 그 자신 스스로 하나님을 부인하게 하고자 하는 사탄 마귀의 궤계가 있는 그런 시험입니다. 이 시험을 당한 성경의 대표적인 인물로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욥이 있습니다. 욥. 그렇다면 욥은 이 시험, 이 시련을 어떻게 넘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까? 욥기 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욥의 고난에 대해서는 지난 설교에서 충분히 설명드렸지 않습니까? 그의 모든 재산과 사랑스러운 자녀들을 남김없이 일순간 잃어버리고, 그래도 육신이라도 멀쩡하면 그나마 살 수 있을 것 같았는데 하나 남은 몸마저도 비참한 상태가 되고, 그러면서도 마지막까지 자기를 버리지 않을 것으로 실낱 같은 희망을 두었던 아내마저도 그를 저주하고 떠나버린 이 절망적인 상황에 그가 절친으로 믿고 있던 친구들마저도 욥을 위로하기는커녕 지극히 율법적인 책망과 정죄를 하고 있는 이 견딜 수 없는 시련의 상황에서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범죄를 행하지 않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욥이 이 시험 가운데서 지킨 것은 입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는 입술로 범죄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는 말로 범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남들 앞에서뿐만이 아니라 혼잣말로도 하나님을 원망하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욥에게 임한 이해할 수 없는 시험, 이 시련은 인내함으로 넘는 것입니다. 이 인내함이 바로 입술을 지키는 것입니다. 끝까지 원망하지 않는 입술을 지키는 것입니다. 말로 원망하지 않는 인내를 지키는 것입니다. 말로 범죄하지 않는 인내를 가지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첫 번째 시험, 시련을 넘는 방법, 바로 말로 원망하지 않는 입술을 지키는 인내입니다. 할렐루야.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아멘. 시험을 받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고 있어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않으시며 사람을 시험하지도 않으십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신의 악한 욕심에 끌려 유혹을 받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시험의 두 번째 종류인 유혹입니다. 영어로는요, temptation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험은 사탄 마귀가 주체가 되는 시험의 종류입니다. 이 시험의 목적은 시험을 당한 자의 영적인 능력을 떨어뜨려 버리기 위한 악한 사탄 마귀의 더러운 책동인 것입니다. 이 시험, 이 유혹을 당한 성경의 대표적인 인물로는 요셉과 다윗이 있습니다. 요셉과 다윗은 간음의 유혹 상황에 놓였던 사람들입니다. 이 중 한 명은 그 유혹을 잘 뿌리쳐 넘었고 다른 한 명은 그 유혹에 넘어가 큰 시련을 겪게 됩니다.
자, 요셉은 그가 가정총무로 있던 보디발 장군의 아내로부터 노골적인 간통의 제안을 뿌리치고 도망하여 나오다 벗겨진 겉옷으로 인해 오히려 강간 미수범으로 몰려 옥에 갇히는 고난을 겪지만 결국은 그 감옥살이에서 만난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으로 인해 애굽의 총리에까지 오르는 드라마틱한 성경의 기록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또 다른 인물인 다윗은 어느 날 한가로이 왕궁 옥상 테라스를 거닐다가 우연히 건너편 건물 옥상에서 목욕하고 있는 여인을 보고는 음욕을 주체하지 못하고 그를 왕궁으로 데려와 간음하고 임신하게 하는 죄를 범하고는 이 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그의 충성스러운 신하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이는 살인교사죄까지 범하고는 그가 죽자마자 파렴치하게도 자신과 간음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즉시 아내로 취하는 악행을 서슴지 않고 아무도 모르게 완전 범죄를 꾀했다가 이를 보고 계셨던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 책망하자 그제서야 그의 죄를 회개했지만 그의 악행의 죄의 대가는 그의 자식 압살롬으로부터 목숨을 부지하고자 도망자 신세가 되고 말로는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수치와 능욕을 당하는 이야기를 또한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유혹이라 말할 수 있는 시험 앞에서 요셉과 다윗의 행동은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요셉은 직접적이고 노골적인 유혹 앞에서 그는 그 유혹을 넘는 극복하는 행동으로 유혹을 피하는 방법을 의지적으로 택한 것입니다. 이에 반해 다윗은 유혹 앞에서 적극적으로 육신의 정욕대로 행했습니다. 그는 간음이 죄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것만으로도 이미 간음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한 종이었던 다윗은 눈으로 보는 것으로 이미 죄에 대한 시작이 있음을 모를 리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때 다윗은 요셉처럼 죄로 들어갈 수 있는 통로인 안목의 정욕을 피하지 않고 그의 육신의 정욕의 죄 가운데로까지 들어가 버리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탄 마귀가 우리의 영적인 능력을 떨어뜨려 버리고자 하는 시험인 유혹을 넘을 수 있는 방법은 요셉처럼 그 유혹을 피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는요, 특히 눈으로 보는 것으로 우리를 흔드는 수많은 유혹들이 존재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요즘 현대생활의 필수품이 되어버린 스마트폰과 같은 것 아닙니까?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화면은 우리를 안목의 정욕과 육신의 정욕에 넘어가게 만들려고 유혹하는 것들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눈으로 보는 것으로 유혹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거의 대부분의 현대인들이 이 유혹의 무방비 상태로 넘어가고 있을 것입니다. 이 보는 것으로 시작된 유혹이 보는 것에만 머무르지 않는 관성이 있지 않습니까? 보는 것에서 시작된 유혹은 실행하고자 하는 유혹으로 급기야는 그 유혹을 경험하는 단계로까지 발전하고 확대되게 되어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사회 전체가 그 유혹들을 오히려 합법화하고 정당화하려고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며칠 전에 낙태죄는 위헌이라는 판결이 헌법재판소에서 내려졌습니다. 이제 뱃속에, 뱃속에 있는 태아는 임산부의 자기 결정권에 의해서 낙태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 개월 된 아기, 뱃속의 아기입니다. 십칠 센티미터에서부터 십구 센티미터 되는 조그만 아기예요. 그런데 이 아기가 지금 손발이 움직이고 솜털이 보송보송 나 있고 남자아이인지 여자아이인지 성별도 구분되고 이 조그만 아이가 유쾌한 거, 불쾌한 거, 불안한 거, 노여움, 감정 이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완전한 사람인 거예요. 오 개월째 되면요, 이십삼 센티미터로 자랍니다. 이제 손가락을 빨기 시작하고 손가락에 지문이 생겼어요. 손발을 움직이고 음감을 느끼는 거예요. 이 완전한 사람입니다. 뱃속의 태아도 엄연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낙태죄는 위헌이라는 판결 때문에 이제 뱃속에 있는 십이 주 된 아기나 이십이 주 된 아기, 그건 이제 결정할 거예요, 아마 법률로. 그런데 그 안에 있는 아기는 그냥 임산부가 내가 지워야 되겠다 그러면 지워도 되는 그런 세상이 되었단 말이죠. 그렇다면 이것은 살인을 합법화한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사회의 중대한 범죄 행위 하나가 합법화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단의 전략인 것입니다. 아직은 합법화에까지 이르지는 못했지만 동성애도 그 길을 밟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사회적 약자인 그들을 소수자로 보호해야 한다. 아주 그러나 그럴싸하게 포장된 미사여구를 동원하여 차근차근 합법화의 길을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사단이 벌이고 있는 고도의 전략인 것입니다. 이것들이 어디서부터 출발된 것입니까? 유혹. 사단이 쳐놓은 유혹의 그물에 모두가 걸려 포로가 된 결과들입니다. 성경은 이 유혹들을 극복하는 방법이 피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것도요, 아주 적극적으로 피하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피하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유혹인지 아닌지 우리로서는 잘 판단하기 어려우니까 그것들을 잘 보고 난 후에 피할 것들과 그렇지 않을 것들을 구별해 내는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요, 우리 자신을 너무 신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부족한 자들입니다. 그래서요, 우리의 판단을 의지해서는 실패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혹을 이기는 방법은 유혹이라 의심되는 것들은 아예 보지 않는 것입니다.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보지 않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피한다는 의미는 바로 보는 단계에서부터 적극적으로 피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단이 갖고 오는 시험, 유혹을 이기는 방법은 적극적으로 피하는 것입니다. 아예 보지도 않고 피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시험의 세 번째 종류입니다. 이 시험은 하나님이 주체이신 시험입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의 테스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중대한 시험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자기의 하나뿐인, 그것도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불태워 번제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는 시험에 직면했습니다. 이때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도 잘 알다시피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이 시험을 잘 이기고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자칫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날 수도 있었던 이 시험을 어떻게 극복한 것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은 시험의 종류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에게 임한 이 시험이 욥에게 임한 것과 같은 트라이얼, 시련인지, 요셉과 다윗에게 임한 것과 같은 사탄 마귀가 가져온 temptation, 유혹인지, 하나님이 축복하시기 위한 축복의 메시지인지 테스트인지 그것을 정확히 구별해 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이미 약속의 말씀으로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전적인 신뢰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전적인 신뢰와 믿음이 있으면 그 말씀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순종으로 반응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삭을 통한 많은 자손들의 언약을 믿는 것이 다음 판단을 쉽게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이것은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비록 죽이는 번제로 바칠지라도 이삭을 통해 자손을 번성케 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자기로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언제, 무슨 방법으로 하실지는 비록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반드시 그렇게 되는 것임을 너무나 단순하고 명료하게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은 주저하거나 머뭇거릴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에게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에 그는 지체 없이 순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를 더 큰 축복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아브라함과 같은 종류의 테스트를 하시기도 하십니다. 아, 물론 하나님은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만약 아브라함과 같은 시험, 그런 테스트가 걱정되신다면 자신의 믿음을 산처럼 크게 보고 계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시험을 염려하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은 시험의 종류를 잘 분별하고 그 시험의 종류에 맞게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신 시험을 이기는 방법을 가지고 욥과 요셉과 아브라함과 같은 복을 받아 누리고 나누고 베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우리에게 시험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시험의 종류를 우리가 잘 분별해서 이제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시험을 이기는 방법, 그 시험을 넘는 방법을 우리가 아버지 적용해서 이제 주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더 큰 축복을 받아 누리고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과학선교교회 또한 이와 같은 원리를 깨닫고 잘 알아서 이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비해 놓으신 그 축복을 더 받아 누리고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먼저 오늘 아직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지 않은 분이 있다면 그분들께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사랑하기에 내 아들을 너희에게 주었다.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그 결과 거룩하신 하나님의 모든 정죄함과 처벌이 우리가 아닌 대속제물이신 예수님께 떨어졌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바 하나님은 거룩하신 동시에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셨음에도 그의 거룩함을 더럽힐 수 없었죠. 누군가가 대신 죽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영생하시는 예수님께서 보좌에서 내려오사 인간의 아기로 태어나셨죠. 죽기 위해 오신 겁니다. 완벽한 인간이신 그분이 흠없는 인생을 사신 주님, 우리를 위해 흠없는 숫양이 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으셨고 삼 일째 되던 날 부활하셨습니다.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셨다면 이 기도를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돕는 마음으로 다 같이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
얼마나 멋진 선물을 제게 주셨는지요.
얼마나 멋진 선물을 제게 주셨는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고
저의 대속제물로 삼으셨습니다.
저의 대속제물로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내 죄와 저주와 처벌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내 죄와 저주와 처벌을 받으셨습니다.
그 모든 것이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이 십자가에서 완결되었습니다.
완결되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기에
오늘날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기에
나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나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선하심과 복의 면류관을 씁니다.
선하심과 복의 면류관을 씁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구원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구원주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고백을 진심으로 따라하신 분, 그리고 이 따라하신 고백이 믿어지는 은혜가 임하신 분 오늘 구원 받으셨습니다. 할렐루야.